안녕하세요. 삼칠골퍼입니다. 오늘은 삼백 미터 챌린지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우선 오늘의 베스트 샷으로 이백구십 미터에 칠십칠 점 사가 나왔는데, 좌절하고 있는 거는 아, 이거 삼백 미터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 가서 이렇게 좌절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칠십칠 점 사에 오십삼 점 칠 헤드 스피드가 나왔는데, 일단 보시듯이 볼빅 맥스고를 이용을 해서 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크를 최대한 키우면서 연습을 하고 있고, 그래서 헤드 속도는 최대 오십사 미터 per second가 나왔고, 마일로 따지면 백이십일 마일. 근데 이제 골프존이 아시듯이 헤드 속도가 정확치 않기 때문에 이건 아마 볼 속도에 추정되는 헤드 속도로 출력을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볼 속도가 제일 많이 나온 거는 이제 칠십팔 점 사까지가 나왔고, 어 이제 여기서는 이 수치라는 게 저는 솔직히 정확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스윙 아크 키우기에서 분석을 해보면 제일 잘 나왔던 스윙에서 이제 첫 번째 셋업, 팔이 지나갈 간격이 충분한지 체크, 그 다음에 채를 밖으로 빼면서 스윙 아크를 최대한 늘리고 이렇게 해서 올라간 다음에 손목이 cupping되지 않는지, 이제 보잉 된다고 하죠. 그리고 왼팔은 최대한 폈는지, 그리고 hitting할 때 몸을 최대한 낮추고 몸통이 정면 봐야 되는데 아직 좀 부족하죠. 그리고 얼굴 각도는 이렇게 좀 누워서 보고 있는지, 지면 반력은 잘 쓰고 있는지, 그리고 피니쉬는 끝까지 잡았는지, 이렇게 보통 여덟 가지에서 열 가지 정도의 요소들을 체크를 하면은 확실히 정타율은 모르겠지만 비거리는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잘공을 보면서 한 번 더 분석을 해봤고요. 보시듯이 볼빅 맥스고를 이용을 해서 연습을 했기 때문에 공을 줍는 장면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나왔을 때 이백육십 미터가 저기 찍혔는데 조금 줄어서 이백오십오, 아마 다음에 연습장을 갔을 때 나오는 영상이 한 이백육십, 한 일, 이 미터 정도? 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저 부분 요소가 최소 열 가지 정도가 되니까, 그래서 그 요소들을 잘 지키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한 다섯 개 정도가 잘 지켜졌는데 세 가지가 안 된 것 같으면 그 세 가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하고 이번 스윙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분석을 하고 적용을 하면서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뭐든 이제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좀 속된 말로 무지성으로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면은 기준이 없잖아요. 그냥 내가 하루에 공을 이백 개, 삼백 개를 때려서 연습을 많이 했는데 늘지가 않았다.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뭐 공부를 잘해보셨던 분들 혹은 뭐 기능을 잘해보셨던 분들, 여러 가지 다 각자 잘하셨던 분야가 분명히 몇 개씩 있던가 최소 한 가지 이상은 있을 텐데, 그걸 잘했던 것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전략을 세우고 집중을 하고 수정을 해나가는 과정들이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유독 이제 운동, 특히 이제 골프는 혼자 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혼자 스스로 분석을 하고 발전을 할 수가 있는 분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기준 같은 것들을 계속 세우고, 그리고 이런 기준을 세울 때는 당연히 여러 프로님들의 레슨을 보면서 그 기준을 세웁니다. 그래서 뭐 같은 말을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통적으로 여러 프로님들을 보면서 아, 이거는 확실한 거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잡고, 그리고 이제 각 체형마다 그 사람들마다 가지고 온 힘이나 순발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럼 나에게 맞는 셋업의 팔의 거리는 어느 정도인가, 이것을 정하는 것만 해도 사실 스윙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상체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 상하체가 분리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먼저 이렇게 하체가 출발을 하고 백스윙 top에서 왼쪽 발에 이미 체중이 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탈골 스윙을 보시면 가장 최근에 이제 나프로님께서 말씀하신 걸 보면은 그 템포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저도 그걸 듣고 또 연습해서 조금 더 좋아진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그런 것들을 딱 잡고 돌릴, 돌릴 때 이제 상체가 약간 축이 고정돼서 돌아가는 것처럼 고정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고 풀려버리면은 이제 완전히 망하는, 네, 그런 하나하나 하나의 요소들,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셋업 간격에서부터 그게 사실 결정이 되거든요. 제가 몰랐지만 팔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어, 리치가 한 백팔십팔 정도가 나오는데 키에 비해서 한 십이 센티미터 가량이 길거든요. 근데 이게 뭐 리치 측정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양팔을 펴서 이렇게 측정을 한 건데, 어쨌든 이 측정을 했을 때 이게 길면 이때까지는 셋업 했을 때 다른 이제 프로 영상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분석을 했을 때는 당연히 저랑 안 맞겠죠. 팔이 기니까 당연히 각도 더 내려갈 거고, 그러면 그 각을 올리려면은 조금 더 멀리 서야 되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모르고 백날 연습을 해봐야 다른 여덟, 아홉 가지 요소가 잘 된다 한들 그게 잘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게 가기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굉장히 다 잘 결합이 돼야지만 좋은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이제 스스로 영상을 찍어보고 정후면에서요.
영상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스스로 분석하는 그런 과정들이 저는 골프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베스트 샷으로 이제 이렇게 삼백 미터 가나 했지만 못 가는 약간 벽을 느낀 그런 과정이고요. 어, 제가 볼빅 maxgo 없이 최장거리가 이백구십일 미터인데 오히려 볼빅공을 쓰면서 이런 볼 속도나 헤드 스피드는 말도 안 되게 늘었지만 이게 제가 봤을 땐 정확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날 이백구십일 미터를 쳤던 그 스윙이 아직 한 번도 그때만큼 좋았던 스윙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 느낌을 찾으려고 계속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때 내가 왜 잘 쳤지? 그때 내가 왜 멀리 나갔지? 이 영상들을 계속 분석을 하면서 잘된 부분들을 지키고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몇 가지를 첨가하는 이런 방식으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훈련 아니면 연습이죠. 네, 연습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레슨을 받으면 옆에서 알려주기가 용이하고 조금 더 정확하게 알려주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레슨을 받아라. 박세리 님도 이제 하늘 같은 프로님이죠. 네, 그런 유명하신 프로님들, 그런 분들도 하시는 말씀이 절대 독학하지 마라. 왜냐하면은 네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기준이 없지 않냐. 그걸 옆에서 봐줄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레슨을 꾸준히 받으란 말씀이 아니라 하시는 말씀은 한 번씩이라도 원포인트라도 레슨을 받아라. 그게 좋다. 혼자 독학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 말을 듣는다고 뭐 꼭 레슨을 받아야 된다 이런 뜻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뭐 레슨 그 말씀하시는 그 핵심을 돌이켜 보니까 일 번이 체크를 해라. 그리고 그 체크가 옳은지 누가 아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체크는 스스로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하고 있고, 그러면은 그게 잘 됐는지 못 됐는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유명하신 레슨 프로님들, 레슨하시는 프로님들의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적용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정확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작업 진행 방식일 수도 있지만, 이제 저는 골프라는 운동을 뭐 일, 이 년 하고 그만둘 것도 아니고 앞으로 뭐 십수년, 이십수년 뭐 훨씬 많이 길게 할 건데, 어차피 가야 될 길이면 혼자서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그래서 이제 가진 방법, 전략과 전술이라고 하죠, 경영학에서. <laughs> 네, 어쨌든 제가 경영학과를 나와가지고, 그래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떤 전술을 취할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저는 전략을 일단 티샷을 똑바로 멀리 최대한 보내보겠다. 왜냐면은 어차피 세컨 거리가 달라지면 골프가 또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언이나 웨지나 퍼터 같은 거는 어차피 더 후회해도 된다. 왜냐면 티샷이 정립이 안 되면 그 뒤에 것들은 계속 수정이 돼야 된다.
그래서 지금 티샷만 계속 이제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삼백 미터 챌린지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 지금 첫 번째 파트로 이제 스윙 아크를 키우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뭐 바로바로 내가 생각을 한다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어 그래 뭐 열심히 휘두르는 정도로 보이실 수는 있는데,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왼팔을 최대한 펴가지고 아크를 최대한 키워가지고 스윙 궤도를 잡아본 연습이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물론 이제 볼빅 맥스고의 영향도 있겠지만 아주 힘 전달도 잘 되고 스윙도 깔끔해지고 뭔가 스윙도 좀 더 좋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또 내가 지금까지 잘못 연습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그렇다고 지금 이제 어제 친 영상을 제가 지금 녹화를 하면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몸이 막 무리하고 막 애드빌 같은 거 먹을 정도로 이렇게 진통제죠. 소염 진통제를 내가 먹을 정도로 아프냐? 그럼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일 또 연습을 가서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몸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날은 드라이버 스윙을 한 이백 몇십, 이백 한 열 개, 이백이십 개 정도, 이백이십 개 정도를 지금 보시는 풀 파워로 다 때려요, 저는. 그래서 하루 연습할 때 이 정도를 뭐 연습 없이 풀 파워를 다 때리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연습에 뭐 몸이 이 정도 아픈 거면은 저는 뭐 나쁘지 않은 정도의 훈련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 공으로도 궁금해서 한번 쳐봤는데 확실히 헤드 속도가 좀 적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그게 이제 뭐 스윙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지만 같은 볼빅 맥스고를 써도 뭐 칠십이에 오십이 나오고 어떨 때는 뭐 칠십팔에 뭐 오십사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어, 확실히 타구감은 이제 여기가 지디알 연습공, 이게 지디알 마크가 찍혀 있는 아마 쓰리 피스 같은 거 굉장히 무겁거든요, 공이. 그래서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연습용 공이 좀 더 무겁게 제작이 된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 정도 이렇게 나왔던 것 같고, 확실히 발사각도 적게 나오고, 그러니까 나오는 표현되는 수치가 볼빅 맥스고를 쓸 때랑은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고, 이제 쓰리 피스로 제가 그 골프존 대회에서 지투어에서 사용하는 게 어, 스릭슨의 제트스타 에잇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흰색 쓰면은 또 이제 공 훔쳐간다고 오해할까봐 형광색을 사고, 그리고 장타 대회에서 사용하는 게 어, 브리지스톤 투어 B 엑스에스, 네, 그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굳이 돈 더 주고 형광색으로 샀는데 인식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인식이 이상하게 나오고 막 백스핀 만 나오고 이래가지고 아 큰일 났다, 어떡하냐. 옛날에 제가 형광색 옷 쓸 때 잘 인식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상하게 인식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볼빅 맥스고는 흰색을 구매를 해서 마크를 찍었어요. 그래서 인쇄 마크를 숫자 삼백 넣어가지고 예쁘게 만들었는데 요건 다행히 인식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막 커뮤니티에다가 막 거짓말하는 사람들 너무 많다고 유튜브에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 그건 이제 나중에 뭐 굳이 영상을 따로 만들지는 않을 텐데, 일단 저는 maxgo를 쓴다고 명확하게 표현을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maxgo를 왜 쓰냐라고 물어보면은 뭐 그냥 대부분들이 티샷 할 때 maxgo를 쓰니까, 그래서 뭐 이제 유명하신 프로님들 거리로 이런 분들도 그냥 뭐 스크린 치고 할 때는 이렇게 쓰고 하니까 뭐 이렇게 쓰는, 뭐 그것 때문에 쓴다기보다는 일단 이걸로도 좀 연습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삼백을 좀 빨리 넘기고 싶었는데 어, 이날은 안 됐고, 제가 올해 안에는 한번 쳐보고 싶은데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이렇게 좀 각을 잡고 연습을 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여덟 가지, 열 가지 요소를 두면서 아마 열 가지 요소가 다 같이 이제 구십오 점 이상으로 잘 되는 어느 한 스윙이 정타가 잘 맞으면 삼백 미터는 나올 거는 같아요. 근데 꾸준히 나오는 거는 당연히 좀 많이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일 차로 볼빅 맥스고로 삼백 미터를 성공을 하고 어느 정도 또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제 GDR 매장공이나 아니면 일반 쓰리피스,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이런 공은 아니면 티피파이브 이런 공으로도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점점 더 이렇게 수준이 올라가면은 예, 좀 그렇게 좋은 스윙들 보면서 또 제가 말씀드리는 여덟 가지, 열 가지 요소, 이제 이거를 조금 정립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저도 조금 더 확신이 생기면 조금 더 심층적으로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찍어 보도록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디까지 이제 거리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약간 벽을 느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래도 또 어떻게든 돌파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래서 조금 더 힘내서 많은 영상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